칠십이 쪽 에프엑스가 lnx 어, 나뉘네요. ax 플러스 b 일을 기준으로 나뉘네. 일을 기준으로 나뉘고 있고, 근데 그 기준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다.
네.
a-b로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거는 연속 먹고 들어가고, 그리고 왼쪽에서 미분 자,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 서로 같다.
연속. 네. 갓.
그거 둘 다 이용해야 되죠. 똑같, 계속 똑같은 유형이다, 그죠? 일단은 연속이라는 거 먼저 이용하면은 여기 일 넣은 거랑 여기 일 넣은 게 같아야 되겠죠. 어, 여기 일 넣으면 a 플러스 b분의 맞죠? 여기 일 넣으면 ln 일, 그놈의 영.
영.
어, 그죠? <laughs> 이렇게 되고, 그럼 이제 왼쪽 거 미분하면 뭐가 되죠? x분의 일인가요?
네.
맞죠? 오른쪽 거 요, 요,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?
A.
a입니다. 이게 서로 이제 일 넣은 게 서로 같아야 되는 거잖아.
네.
그러면 여기 일 넣으면 뭐야? 일이잖아. 그럼 a랑 일이랑 어떻게 돼야 된다?
갓.
같아야 된다. a가 일이니까 b는 얼마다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일이다. 어, 그럼 간단하게 됐네요. 맞죠? 그래서 뭐 이겠다, 그지? 어, 이렇게.
음.